오늘은 생생한 현장 수업이 있는 날.
삼 층, 사 층을 연결하는 루프탑까지 연결하는
우수 사례로 손꼽히는 다른 지역 청년몰 견학에 나선 예비 청년 상인들. 기존의 전통시장에 반짝이는 젊은 아이디어가 더해져 활력을 되찾았다는 군산 공설시장입니다. 전통시장 청년몰의 성공적인 사례로 꼽히는 이곳에서 예비 청년 상인 교육이 이뤄질 예정인데요. 실전 창업을 엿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하는 것보다 더 좋은 교육이 있을까요? 혹여 놓치는 게 있진 않을지 예비 청년 상인들의 눈이 반짝입니다. 성공 노하우를 하나라도 더 배우기 위해 구석구석 꼼꼼히 눈에 담아둡니다.
그래도 여기보다는 좀 좁아 보였고, 그래서 나는 뒤쪽에 기구 같은 거를 아예 안 보이게 저기 한 이렇게 가려서, 속에다 넣어버리려고 했었거든요.
가려서
그러다 보면 여기가 공간이 와서 체험하고 하려면 공간이 너무 좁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가능할 것 같아요.
군산 공설시장 견학 후 향한 곳은 대전 중앙시장에 위치한 청년몰입니다.
설명을 잠깐 좀 해주세요.
저야?
네.
<laughs> 저희 생활한복 저 편집샵이고요. 저희가 여기 옆에서 강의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저희 직원들이 다 해요. 외주도 일부 있고 액세서리 같은 것도 저희가 직접 디자인하고 만들어요. 그래서 없는 것들이 많아요.
궁금한 것도 신기한 것도 많기만 합니다.
물어보실 거 없으세요? 제가 뭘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에는 좀 그렇고.
그 면허를 취득하기 어려운가요?
제조면허 잡, 받는 거는 일단 시설이 되어 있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공간, 여기 공간으로 지금 받은 거예요.
아, 옆에 공간.
네, 여기가 이제 사 평 정도고 소규모 탁주 제조 면허나 뭐 이렇게 주류 면허는 면적이 아니라 이제 용량이거든요. 용량이 이제 일 킬로리터에서 오 킬로리터 사이로만 이제 맞으면은 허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어렵진 않아요.
지금
창업하는데 어려움 있으시면은 여기 앞에 명함 있거든요. 가져가시고 막 연락 주시면 제가 아는 선으로 최대한 도와드릴게요.
저희 이걸로 주문하는데 이게 원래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요거 다 설치한 지가 지금 한 달 반?
오늘 보고 들은 건 하나도 놓칠 수 없기에 일단 기록부터 하고 봅니다. 오늘 견학 수업이 특히 유익했다는 교육생들.
너무 좋았고요. 또 선배들이 어떻게 하는지 볼 수 있어서 어, 많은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데도 어, 진짜 한 가지라도 배워서 갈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청년몰 조성석 화이팅!
생생한 현장 수업을 통해 자신들의 꿈에 한 발 더 다가선 하루입니다.